안녕하세요. 더블유프롬입니다. 더블유프롬은 오래도록 사랑받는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브랜딩과 상품기획 그리고 디자인까지 연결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컨설팅 회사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는데요. 어, 현재 잠시 더블유프롬은 컨설팅 업무는 홀딩을 하고 있고요. 리턴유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해서 지금 한 삼십 개국, 어, 국가에 수출 중입니다. 우선 올해까지는 리턴유라는 브랜드 집중을 하려고 잠시 컨설팅 업무는 조금 홀딩을 했고, 그래서, 어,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컨텐츠를 올리는 것도 조금 이제 브랜드 업무가 많다 보니까 살짝 더뎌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거의 삼 개월 정도 만에 영상을 네, 좀 찍는 것 같고요. 지금 잠깐 틈이 나가지고 주말을 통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네, 찍고 있습니다. 수출 관련 업무도 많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사실 한국을 위해서만, 한국 시장에서만 런칭을 하려는 브랜드보다는 좀 수출 쪽으로도 다각화하면서 좀 세계적으로 제품을 알려보고자 하는 브랜드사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국내에 판매를 하기도 어려우신 이제 초기 화장품 브랜드사들이시다 보니까 수출에 대해서는 거의 생각을 못 하셨다가 어떤 기회가 왔을 때 잘 몰랐던 것 때문에 바로 수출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하시고 그런 어려움들도 많이 겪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겪고 있는 그런 수출 관련된 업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컨텐츠를 올려보고자 하는데요. 이제 브랜드사에서 좀 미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은 수출 관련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 부분은 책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사실 직접 돈을 <laughs> 태우면서 알아가셔야 되는 부분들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저희 어, 유튜브 굉장히 오랫동안 구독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실제 브랜드 런칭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렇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조금 해외 수출하면서 학습하면서 직접 뭐 물론 원래 이제 화장품 업계에 있었으니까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있지만 그래도 직접 하면서 인디 브랜드, 저도 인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인디 브랜드에 조금 더 맞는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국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더블유프롬을 시작했고 리턴유라는 브랜드는 수출을 이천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일단 삼십 개국 정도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뭐 엄청 매출이 크다기보다는 그래도 국가를 다양하게 좀 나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저희가 항상 얘기 드리는 브랜딩이나 이런 부분이 해외 바이어들한테도 좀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그래도 조금 해드리고자 하는 거고요. 뭐 여전히 K-뷰티가 굉장히 뜨겁죠. 네, 트렌디하고 또 최근에 뭐 K 데몬 헌터스라는 넷플릭스에서 좋은, 어, 컨텐츠가 나와서 더욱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 사실 중국 하나만, 어, 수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다면 최근에 미국 잘 나가고 있죠. 한국 뷰티 여전히 뭐 관세가 이십오 퍼센트 뭐 더 올라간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근데 지금은 그 미국발 K-뷰티의 트렌드가 뭐 그 중동이라든지 아니면 유럽 쪽까지도 네, 가고 있고, 남미, 뭐 심지어 아프리카까지도 네, 이제 시작이 서서히 되고 있는 걸 좀 느낍니다. 그래서 많은 브랜드사들이 우리도 한번 수출을 해볼까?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향으로 제품을 만들었다가 이제 수출을 해볼까 했는데 이것저것 아마 안 되는 게 되게 많이 늘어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게 있고, 어, 어떤 걸 미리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출을 하시기로 생각을 하셨으면 수출용 화장품이랑 국내 한국용 화장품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이번 컨텐츠로 끝날 건 아니지만 네, 여러 컨텐츠로 좀 수출 관련해서 어떻게 준비를 하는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먼저 어느 국가로 좀 중점을 두고 수출을 할 것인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타겟 국가 설정이랑 유통 설정 먼저 하셔야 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전에 브랜드 세팅할 때 말씀드린 개념이랑 좀 유사한데요. 제가 예전에 컨설팅할 때 이런 분들이 많다고 하셨죠. 우리는 브랜드 좋은 거 만들어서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우리 온 국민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라는 건 결국 아무것도 좋은 게 없는 거랑 마찬가지다. 네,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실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어마어마한 자본이 들겠죠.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인디 브랜드라면 좀 범위를 좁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수출 시에 국가 설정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조선미녀라든지 아누아라든지 이런 브랜드들은 단계별로 잘 커왔고 지금 자본이 많기 때문에 온 글로벌에서 인기가 많은 거지, 지금 저희가 작게 시작하는 인디 브랜드에서 모든 나라를 커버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자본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제품 수도 되게 많아야 돼요. 뭐 아무리 못해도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에스케이유는 있어야 모든 나라를 좀 커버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다들 많은 자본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국가 설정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시작했는데 돈이 뭐 자본금이 막 몇백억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면 어느 나라를 좀 중점으로 타겟을 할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국가마다 뭐 규제나 소비자 니즈나 문화나 이런 것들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타겟 국가를 먼저 설정을 하셔야지 네, 어떻게 제품을 개발하고 브랜드를 컨셉을 정할지 그게 좀 더 명확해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는 덥고 습한 동남아시아 쪽에 좀 수출을 하겠다라고 하면 뭐 피지나 모공이나 뭐 트러블 케어 같은 제품들이 좀 인기가 있을 거고 니즈가 있을 거고요. 대신에 뭐 리치한 제형이나 오일 제형 같은 거는 굉장히 비추천을 하겠죠. 그분들이 잘 바르지 않으시니까. 근데 건조한 중동이나 유럽, 그리고 한번 시장을 가보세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어디가 잘 나간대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그 나라에 방문을 하셔가지고 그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제품을 사서 쓰는지를 봐야 되는데, 생각보다 중동은 저도 가보니까 덥긴 더운데 습하지가 않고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동남아시아랑은 아예 문화랑 뭐 기후가 다르니까 다른 제품이 개발되어야 해요.
또 건조한 중동이나 뭐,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그래도 보습감 있는 제형이 인기라던가. 그리고 실제로 중동 같은 경우에 할랄 제품 되게 선호하시거든요. 혹은 비건 제품을 선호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도 생각하셔야 되고. 그래서 북미 시장 요즘 케이뷰티 되게 핫하다, 핫하다 보니까, 근데 북미 시장 같은 경우도 이제 시장을 직접 가보시면 뭐 클린 뷰티, 비건 이쪽에 관심이 많아요. 성분에 대한 민감도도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선크림 당연히 하면 안 되겠죠. 북미는 선크림 하려면 오티씨라는 걸 해야 되는데 오티씨 하려면 기간도 기간이고 돈도 굉장히 많이 들고 이렇게 되니까 초보 브랜드에 아예 내가 이제 선크림에 사활을 걸겠다, 우리는 선크림 브랜드를 꼭 만들 거야 라는 게 아니면 일반 스킨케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혹은 베이스 메이크업인데 파운데이션 같은 거 만드는데 선지수가 들어간다? 그럼 아예 북미, 특히 우리가 말하는 북미가 뭐 멕시코나 캐나다, 미국이지만 제가 말하는 북미에서 가장 메이저 시장은 미국이니까 미국 시장에는 아예 진출이 어려운 거죠. 선이 들어가면 오티씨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사전에 조사를 안 하시고 이제 먼저 만들면 우리가 타겟으로 한 시장에 대한 법규를 모르면 만들고 나서는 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국내에서 잘 팔린다고 해서 해외에서도 꼭 먹히는 컨셉은 아니거든요. 지금 되게 유명한 조선미녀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에서 먼저 핫해진 다음에 국내로 들어왔으니까 철저히 어떤 국가를 타겟할 건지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 이후에 제품을 만드셔라. 네. 요게 저도 이제 이 리턴유라는 브랜드를 하면서 계속 변해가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브랜드가 어디에 좀 먹힐 것 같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시고 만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